Yeah, you gonna break my heart, I'm gonna make it righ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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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은 됐어, 날 그냥 안아줘. 링동동 리기딩동 지금 바로 전화해서 나를 달래줘. 처음 feeling 그대로 이젠 두근두근 됐어 그대로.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바쁜 너, 이렇게 바쁜 널 기다려야 하니. 왜 이래 왜 이래 나도 바쁜 여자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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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바쁜 척 오케이, 쿨한 척 난 오케이. 오늘도 넘어가지마. 이제는 안 돼, 더 이상은 싫어. 날 혼자 두지 말아요. 널 걸음이 내게로, 널 시선을 내게 줘. 히로처럼 다가와. Yeah. 속삭여줘요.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You gonna break my heart, I'm gonna make it righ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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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은 됐어, 날 그냥 안아줘. 딩동동 리기딩동 지금 바로 전화해서 나를 달래줘. 처음 feeling 그대로 이젠 두근두근 됐어 그대로. 바쁜 척 오케이, 쿨한 척 난 오케이. 오늘도 넘어가지마. 이제는 안 돼, 더 이상은 싫어. 날 혼자 두지 말아요. 널 걸음이 내게로, 널 시선을 내게 줘. 히로처럼 다가와. Yeah. 속삭여줘요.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널 걸음이 내게로, 널 시선을 내게 줘. 히로처럼 다가와. Yeah. 속삭여줘요. 나 오늘 센치해, I'm gonna make it 센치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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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은 됐어. 날 그냥 안아줘. 링동동 링딩동 지금 바로 전화해서 나를 따라갈래 첫 필링 그대로 두구두구두구
자, 이렇게 비타민앤젤 다섯 분이 나오셨는데요. 와, 멋진 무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오셨잖아요. 그래도 여기 중국 왕홍들이 지금 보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비타민엔젤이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 왕홍, 네, 중화국까지 진출할 수 있도록 홍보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왕홍 보고 혹시 중국말 할 줄 아는 분? 조금? 네, 한번 해보세요.
네, 大家好，我们是 비타민 엔젤啊，我爱你。
마이크. 네.
<laughs>
네. 됐습니까? 또 한 곡 더 준비된 게 있나요? 아니면?
네, 저희 끝으로 들려드릴 다음 곡 한 곡 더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네.
지금 분위기가 약간 우울합니다. <laughs> 지금 하나도 신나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사실 기대하고 왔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오늘 K스타 오디션인데 우리 관중분들이 얼마나 또 멋지실까 하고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멋지신 거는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맞죠?
맞는데 약간 박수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저희 마지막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
정말 맞죠. 그러니까요.
마지막 곡 더 크게 호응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다음 곡은 랄랄라라는 곡 준비를 해봤어요. 노래 들으시면 아, 이 곡 하실 거예요. 준비해봤으니까 박수와 호응 많이 부탁드리고 아는 노래면 혹시 따라 불러주실 수 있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함께 많이 즐겨주세요.
큰 박수 주세요.
즐겨주세요.